세례 간증문. 먼저 제가 이 자리에 설 수 있도록 도와주신 우리 주님과 푸른숲교회 윤명진 목사님, 사모님 그리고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 전하고 싶습니다. 감사 또 감사드립니다. 아무리 생각해 보아도 여러분들의 도움과 격려, 기도가 없이는 제가 저희 가족이 잘 지낼 수 있던 것이나 하나님을 만나는 기적 같은 일이 이루어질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정말 진심으로 감사 깊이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주님을 만나기 전 저는 참으로 나약한 독단적인 사람이었습니다. 작은 일에도 쉽게 스트레스 받고 쉽게 좌절하거나 포기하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감정에 쉽게 휩쓸리기도 하였습니다. 그러다 보니 별것 아닌 일에도 저 스스로 자책하는 일이 많아졌고 결국에는 나는 쓸모없는 사람이라는 생각에 사로잡히기도 했습니다. 늦은 나이에 결혼을 하고 아이도 낳고 한 가정을 이루며 지내다 보니 아이의 엄마로서 인내와 배려, 용서를 생활해야 하며 살기가 쉽지 않았습니다. 꼭 필요한 거지만 그동안 나약하게 살아온 저로선 너무나 무능한 엄마였습니다. 지인들의 이끌림에 이곳 안산에 오기 전에 교회도 여러 군데 다녀보았습니다. 아이와 친구들도 만들고 싶고 저의 평안을 찾고자 교회를 다녔지만 제가 생각한 교회는 아니었습니다. 아이가 떠들며 목사님께선 한 번만 더 떠들면 감옥에 보내버린다고 으름장 놓으셨고 저희 지인 언니는 그런 일로 속상해하면 사회생활 못한다고 하셨습니다. 정말 이런 곳이 진정한 교회인지 상처가 너무 커 교회와 등지던 중에 친구의 이끌림으로 다시 새로운 교회를 다녀보았지만 그것 또한 어머님의 교회였습니다. 하루 만에 세례받고 이상한 동영상을 보며 며칠을 세뇌받듯이 다니다 보니 이건 아니다 싶어 또다시 교회의 나쁜 이미지만 간직한 채 살아왔었습니다. 그리고선 이곳 안산이란 곳으로 1년 전에 이사를 오게 되었습니다. 제 마음속은 벌써부터 하나님과 같이 하고 싶었지만 제가 부족한 건지 교회 다니는 일은 남들만 다니는 일로 생각할 즈음에 새로운 도전을 해보고 직장을 얻게 되었습니다. 그곳에서 지금의 강지은 사모님을 만나 뵙고 조심스럽게 말씀하셨어요. 항상 일하면서 동료들에게 교회 다니고 싶어도 이상한 교회만 다녀서 이젠 가고 싶은 마음이 안 생긴다고. 그러자 그럼 이번 크리스마스 때 저희 자녀들과 함께 하나님과 함께 할 시간을 마련했는데 같이 가실래요? 하고 말씀하셨어요. 직장에선 예쁜 아이들을 가르치시는 선생님께서 말씀하시니까 이상한 교회는 아니겠구나 싶어 반신반의 나오게 된 게 벌써 1년이 되었습니다. 물론 저희 아들과 함께 말이죠.
그동안 이곳 푸른숲 교회를 다니면서 제 자신과 많이 싸운 듯합니다. 새로운 도전을 해보고 나 스스로 시험해보고자 늦은 나이에 공부를 시작하게 되었지만 상황은 운용만 앞서고 일이 제 뜻대로 풀리지 않자 또다시 제 자신에게 실망하고 낭망하며 제 자신을 버려두고 돌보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되니 하나뿐인 제 아들조차 엄마의 포근한 가슴보단 짜증과 불만으로 아이에게 적대감만 생기다 보니 결국 제 아들에게 틱 장애가 오고 정서 불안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돌이켜보면 그동안 저는 교회를 꼬박꼬박 나왔지만 하나님의 진심으로 만나기보다는 찬양과 설교를 들으며 그저 힘든 제 상황에 대한 위로만을 얻으려고 욕심이 더 컸습니다. 세례를 받기로 하고 한 달 전쯤 저희 아들의 증상을 처음 얘기해 주신 목사님이셨어요. 너무 놀랍고 두려웠지만 이제 안 되겠다 싶어서 놀이치료를 받으며 저 또한 같이 교육을 받다 보니 지금은 아들도 저도 마음적으로도 그렇고 증상도 많이 좋아졌습니다. 이렇게 행복할 수도 있구나 생각했습니다. 내 평생 살면서 저희 아들과 같이 처음 놀이치료를 할 때가 제일 행복했어요. 그날 저녁 저희 아들과 전 집에 가는 내내 발걸음이 가볍고 웃음으로 집으로 간 날을 지금도 잊을 수 없습니다. 돌이켜보면 제가 이곳 안산으로 이사오고 강재현 사모님을 만나 뵙고 목사님도 뵙고 이곳 푸른숲 교회를 다닐 수 있었던 건 아마도 제가 그렇게 부인하고 싶었던 주님과 가까이 갈 수 없다고 생각했던 저였지만 아니었습니다. 이렇게 제 곁에서 힘이 되어주고 마음의 평안을 주신 하나님이 저희 가족 곁을 지켜주시고 진흙 구덩이에서 구원해 주시려는 하나님의 한없는 사랑이 함께 하셨다는 걸 이제 알게 되었습니다. 보잘것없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못했고 하나님을 불신했던 나인데도 나를 사랑해 주시는구나, 나를 놓지 않으시는구나 라는 생각에 저는 그 자리에 주저앉아 기쁨의 눈물을 흘리며 그저 흘러나오는 찬양을 하고 기도를 드렸습니다.
주님을 만나고부터 감사의 기도가 항상 나왔습니다. 그 전에는 불평 불만들로 가득했던 똑같은 상황도 감사할 부분이 더욱 많아졌고 이런 힘든 상황을 주셔서 깨달음 주심에도 감사드렸습니다. 목사님께서 어느 날 주일 설교 때 감사일기 감사노트를 써보라고 하신 적이 있는데요. 실천해 보려고 해도 뜻대로 잘 되지 않았어요. 하루에 감사한 일을 10가지를 적어보자고 다짐했지만 3가지도 적기 힘들었습니다. 그러나 주님을 영접한 이후로는 달라졌습니다. 삶의 한순간 한순간이 감사의 연속이었고 아주 힘든 상황 속에서도 감사할 부분들을 찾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아이에게도 예전에는 조그만 일에 제 감정에 사로잡혀 소리 지르거나 쉽게 화난 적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매일 아침 저녁으로 아이에게 사랑을 고백하고 축복합니다. 가족을 위해 감사의 기도, 친지, 친구, 동료들을 위해서도 감사의 기도, 구원의 기도를 드립니다. 주님이 아니셨다면 제가 무엇이라고 다른 사람들을 위하여 기도드릴 수 있을까요? 제 작은 문제 하나도 해결하지 못해 쩔쩔매던 제가 말입니다. 이 모든 것 다 주님 덕분입니다. 돌아 돌아 아주 먼 길을 돌아왔지만 지금 여기 이 자리에 잘 도착하게 해주신 주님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주님의 말씀만을 믿고 따르며 그대로 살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세례를 받은 거라고는 생각해 본 적이 없습니다. 또한 오늘 민재양과 저희 아들 연우와 같이 세례를 받는다는 것은 저한테 너무나 큰 축복입니다. 이 모든 것을 다 주님께 영광 돌리기를 원하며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이제부터는 진정한 크리스찬으로서 주님이 원하시는 대로 이 세상의 빛이 되고 소금이 되겠습니다. 범사에 주님의 뜻을 구하고 주님의 뜻대로 행하는 주님의 자녀가 되기 위해서 노력하겠습니다. 이렇게 부족한 저를 사랑해 주신 주님께 감사하고 오늘 제가 이 자리에 설 수 있게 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